다림질을 싹 해갖고 왔고요. 아, 우리 아메리카노 너무 예쁘게 만들어 주시고 계셔서 제가 행복합니다. 거기 오늘 김모님께서 보라색으로 예쁘게 만들어 주셨는데 참 그야말로 혼빵가입니다. 혼빵가. 어쩜 그렇게 아름다우실 수가 있는지. 솜씨도 좋으시지만 미모도 좋으시고 몸매도 좋으시니까 더 빛나는 것 같아요. 자, 안단을 이렇게 접어서 다림질을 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앞판과 앞쪽 뒤쪽 잘 살펴가지고 이제 안단을 이렇게 소매에 붙여 주겠습니다. 다이마루 할 때는 그냥 했다, 그죠? 여기다가 붙여서 이제 여기 소매 쪽으로, 소매 쪽이 아니죠, 안단 쪽으로 넘겨서 상침을 딱 한번 해주시고요. 시접에 가위집을 내줘야겠죠. 항상 얘기하지만 모델이 제가 아니라면 훨씬 이쁠 건데 항상 모델이 부족해서 제가 항상 안타깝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안단을 분량을 맞춰서 여기에서 이제 안단을 고정을 시켜줘야 되죠. 자, 이거 안단 고정을 할 때 조기를 놔서 안단이야 조금 덜 박혀도, 더 박히고 덜 박혀도 상관이 없으니까 조기를 놔서 사이즈를 맞춰 주겠습니다.
나중에 여기만 박으면 되죠. 자, 그러면 예쁘게 안단까지 처리한 소매가 되었죠. 이런 식으로 안단 넣어 주시고요. 소매 두 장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목선에 카라 이렇게 붙어야 되죠. 이렇게 해서 끝을 맞춰 주시고 안도 맞춰 주시고 여기도 끝이 중요합니다. 끝을 맞춰 주시고 안쪽은 안 맞아도 맞춰가면 되는 거니까. 이제 가름솔 하셔도 되고 한쪽으로 원단이 얇으면 한쪽으로 하셔도 되고. 아, 이게 입으면 그렇게 많이 안 파졌거든요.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요거는 별도로 다른 처리하지 않습니다. 예, 요걸로 끝. 나중에 요렇게 목선 따라서 하면 됩니다. <coughs> 바느질에 중요한 거는 다림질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귀찮고 힘들고 특히 여름에 에어컨 안 틀고 하시면 땀도 너무너무 많이 나는데 다림질까지 하려면 덥지요. 요즘 에어컨은 인버터라서 전기세가 많이 안 나옵니다. 하루 종일 틀어놓는 게 더 싸게 치고요. 그래서 뭐 식구들도 없는데 내 혼자서 무슨 호강이냐 이렇게 하는데, 원단 하나만 안 사면 전기세 나옵니다. 아끼지 마십시오. 아끼지 말고 에어컨을 틀어가지고 시원하게 해야, 집이 시원해야 신랑도 빨리 들어오고, 아, 빨리 들어오면 안 되지. 밥 해줘야지. 애들도 코로나에 노래방 같은 데 안 가고 감성주점 안 가고 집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아끼지 말고 원단 하나를 적게 사십시오. 그냥 원단 하나를 적게 사시고, 그럼 원단 또 판매하시는 분들이 또 싫어하시겠네. 다른 데서 아끼십시오. <laughs> 단디 수업은 들으시고요. 단디 수업은 싸니까, 커피 한 잔 값밖에 안 되니까, 친구랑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금액밖에 안 되니까 단디 수업은 단디 들으시고, <laughs> 여름에 더운데 짐 빠지게 선풍기만 놓고 씨름하지 마시고, 특히 아파트는 전기세가 많이 싸죠. 단독주택이 비싸게 치죠. 덥게 입지 마십시오. 그러면 예쁜 팔도 되었습니다. 자, 이제 주머니 달고 소매 합봉들 해주면 되죠. 주머니는 워낙 많이 봤으니까 따로 영상 없습니다. 알아서들 앞에 자료들 찾아서 하십시오. 제가 항상 얘기했죠. 주머니는 하는 방법 다양하니까 자기한테 맞는 거 찾으시면 됩니다. 자기한테 맞는 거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이런 방법이 있다, 저런 방법이 있다, 그 중에 일부를 소개해 드린 것 뿐입니다. 그 중에 일부를 소개해 드린 것 뿐이니까 이게 정통이다 이런 거 없습니다. 자기 편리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형식은 이러이러하다는 것만 잘 인지만 하시면 됩니다. 원리를 이해를 해야 응용도 되는 거죠. 여러분이 주머니는 잘 하실 줄 알고 영상은 여기서 끊겠습니다.